6월 22일 월요일 KBS 클래식 FM 세상의 모든 음악, 오늘 첫 곡은
네, 안녕하세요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이제 저녁이 됐는데요.
하늘을
자, 오늘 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글쎄요, 뭐 한 인력이나 또 캠핑카로 만들면 아주 적당한 차가 하나 나와서 또 여러분께 소개를 또 하려고 합니다.
가수 수마마 신청년 시절 연극 공연 돌았던 기억과
자, 한번 이 차량은 뭐 그 에어로타운 long body하고 사이즈는 거의 똑같아요. 근데 이제 폭만 조금 뭐 한 5cm, 10cm 정도 좀 더 큰 것 같은데 아주 그 캠핑카 만들기는 아주 최고 좋을 것 같아요.
사연 세상의 모든 음악으로 사연과 신청곡 주시기 바랍니다.
왜 그러냐면은 문이 지금 중문이 하나 더 달려 있거든요.
인터넷 홈페이지 청취자 참여 게시판이 있습니다.
예. 물론 뭐 이 차량은 뭐 여러 가지 또 쓸모가 있겠지만 그래도 캠핑카나 아니면은 뭐 인력이나 이런 데서 사용하시면 아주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또 이렇게 한번 사진을 올려봅니다.
그곳에 남겨주시면 KBS 콩을 통해서 청취자들의 사연과 사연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문자 메시지 간단합니다. 9310, 9310입니다. 짧은 문자는 50원,
이 차량은 2012년식입니다.
문자는 100원 정도입니다.
2012년식이고요. 현대 그린시티라고 하죠. 그린시티.
이번에는 가수 노준영의 노래에 이어서 전해드립니다.
길이는 8m 90 정도 되고요.
자, 클라라 보네티,
지금 에어로타운 long body하고 뭐 크기는 똑같습니다.
클라라 보네티는 조이스
예. 다만 이제 폭이 에어로타운보다는 5cm에서 10cm 정도 아마 좀 더 클 겁니다. 예.
이 클라라 보네티는
제가 이제 차를 지금 시운전을 한번 해보는데요.
곡을 낸
지금 에어컨을 지금 2단을 틀어놨는데 아주 시원합니다.
2010년 앨범 삼바토
지금 뭐 어차피 여름이라, 예, 에어컨을 지금 또 작동을 해봤는데 아주 그냥 시원합니다.
누구나 들어보시죠.
제가 우리 그 사무실 근방을 좀 돌고 있는데요. 예.
Se você quer sambar, quer brincar,
이런 차들은 나오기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. 저희도 쉽지 않은데 그래도 뭐 요 정도 급으로 해서 차를 아마 구매하시면은 아주 뭐 쓰는 용도는 아주 다양할 것 같습니다.
quem vai sambar? Quando o samba
제가 우리 사무실 또 금방 여기 또 한적한 데 가서 여러분께 아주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Mas se for pra zombar de quem só lhe quer bem, sabe quem vai ficar? Ninguém.
Tomara que
요 시간대가 아마 뭐 사진 찍기도 제일 좋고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봅니다. 자, 이제 차를 세우고요. 자, 사이드 브레이크를 잡고, 자, 지금 주행거리가 10만 800km 탔네요. 10만 800km 탔고요. 좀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에어컨 2달 틀었는데 아주 상당히 시원합니다. 예. 자, 여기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쪽으로는 이제 여기는 이제 프리히터, 히터 저기고요. 요 오토 브레이크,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. 자, 지금 라디오가 나오고 있는데 이 라디오 음악도 나와도 뭐 유튜브에 올리니까 뭐 저작권 침해라고 하는데 그런 개념치 마시고, 자, 이 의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시내버스형으로 나왔는데 시내버스는 아니고요. 예, 자가용입니다.
Sabe quem vai sambar? Eu não. Quando o samba esquentar,
이렇게 창문도 이렇게 돼 있어서 아주 되게, 예, 잘 나왔습니다. 뒷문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. 뒷문이 달려 있어서 뭐 아주 여러 군데 사용할 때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바닥은 물론 평바닥으로 돼 있네요. 바닥은 평바닥으로 돼 있어서 뭐 캠핑카나 또 이렇게 만드실 때 아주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가서 한번 또 자세하게 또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제가 한번 전체적인 한번 차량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현대 그린시티라고 딱 적혀 있고요. 차량 뭐 외부나 내부도 아주 깨끗하고요. 또 이 차량도 또 저 밑에 남부지방에서 쓰던 거라 밑에 하체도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그럼 아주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밑에 하부서부터 사진 찍어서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우리가 매입했을 당시에는 요 밑에 그 보조 타이어가 없었는데 저희가 보조 타이어를 하나 이렇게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앞 타이어도 사실은 그 알루미늄 휠이 아닌데도 우리가 알루미늄 휠로 바꾸고 타이어도 아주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뭐 표도 안 날 정도로 아주, 예, 타이어도 새 걸로 교환했습니다. 자, 이쪽도 한번 하부 한번 가볼게요.
예, 뒷타이어 역시도 저희가 교환을 했습니다. 예, 뒷타이어도 타이어 6개 모두를 전부 다 교환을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배터리 칸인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배터리 칸도 이렇게 뭐 녹란 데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여기도 저희가 큰 차와 다름없이 또 똑딱 스위치, 배터리 방전되지 말라고 이렇게 똑딱 스위치까지 장착을 했습니다. 자, 문 닫고요. 자, 이렇게 엔진 옆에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엔진 옆에도 이렇게 깔끔합니다. 뒤에 엔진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아주 그냥 엔진이 힘차게 잘 들어가네요. 지금 에어컨 켜놨는데 불이 잘 들어가고 있네요. 자, 여기 한번 오일 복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야, 진짜 뭐 이거는 진짜 깨끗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그린시티도 벤츠 엔진이 있고요, 현대 엔진이 있어요. 벤츠 엔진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. 그 현대 엔진은 그래도 이거는 이제 뭐 부품도 구하기도 쉽고 아주 뭐 수리하는데도 용이하기 때문에 사시려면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. 그린시티도 벤츠 엔진이 있고 이렇게 현대 엔진이 있어요. 그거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위에도 보시면은 부실된 데가 없네요. 자, 엔진 도어를 닫고요. 이쪽에는 인터쿨러랑 터보 쪽입니다. 여기는 이제 뒷페포인데, 뒷페포는 이제 밑에 보드를 풀어야지만이 열 수 있어서, 이쪽에도 타이어는 아주 90% 이상 됩니다. 자, 이쪽도 한번 하부 한번 가볼게요.
자, 화물칸을 한번 개봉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물칸. 여기가 에어 드라이고요. 여기가 이제 화물칸입니다. 화물칸도 저쪽까지 해서 좀 널찍하게 돼 있네요. 이쪽도 타이어도 100% 알루미늄 휠로 다 교환되어 있고요. 뭐 차량 금액도 사실은 다른 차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합니다. 예, 사고도 없는 차량이고요. 자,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남은 시간 가족과 또 지인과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